기후톡파원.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일상에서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죠. 오늘은 한종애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. 제목, 매일 다녀가는 비밀손님. 요즘 저는 현관문을 열 때마다 고개를 슬쩍 들어보게 됩니다. 처마 밑에 새 집이 두 군데나 있거든요. 사실 이 집들은 지난해부터 만들어지다 만 채로 꽤 오랫동안 방치됐어요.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조금씩 변화가 보이더라고요. 전보다 훨씬 정성 들여서 지었다고나 할까요? 혹시 이번에는 진짜 알을 낳으려나 그런 희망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먹이를 놓기 시작했어요. 벌써 두 달쯤 지났네요. 계란 노른자를 서너 개씩 그릇에 담아두곤 했는데요. 신기하게도 노른자만 쏙쏙 골라 먹고 흰자는 전혀 안 먹더라고요. 오늘은 처음으로 쌀을 조금 놔봤습니다. 먹을지 안 먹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제일 놀라운 건 이 작은 손님이 사람 눈을 정말 기가 막히게 피해 다닌다는 거예요. 현관문에서 바로 보이는 자리인데 그동안 한 번도 날아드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. 늘 다녀간 흔적만 남아 있어요. 나뭇가지, 긴 비닐끈 이런 걸 하나둘 물어다 쌓아놓은 거 보면서 아, 오늘도 다녀갔구나 그럴 뿐이죠. 어떤 새인지도 너무 궁금합니다. 까치일까, 직박구리일까? 참새는 가끔 떼지어 몰려다니는 걸 보긴 했는데 이 둥지 주인은 혼자일까요? 짝이 있을까요? 워낙 조심스럽게 움직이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. 묵묵히 둥지를 짓는 모습에도 매번 감탄합니다. 바람 불고 비 오는 날도 그저 제 할 일을 하겠다는 듯 다시 와서 가지를 물어다 놓고 올려놓고 하는 걸 보면 참 대단해요. 알고 보니 요즘 새들 중에는 비닐끈이나 실, 조각, 실조각 이런 인공재료를 둥지에 사용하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. 까치나 직박구리처럼 한번 자리 잡으면 해마다 같은 곳에서 번식하는 새들도 있다는데 혹시 이 새도 그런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 늘 둥지라는 결과물이 신기했어요. 산책길 높은 나무 위에 튼튼하게 지어진 둥지들 보잖아요. 누가 마법을 부리고 간 것 같아요.
저는 아직 한 번도 새들이 집 짓는 장면을 직접 본 적이 없는데 도대체가 언제 어떻게 저렇게 공을 들여서 끝까지 해낸 걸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사실 뭔가를 끝까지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런데 그걸 세상의 새들이 당연하게 해내는 걸 보면 저도 제 자리에서 조금 더 용기를 내볼까 싶어집니다. 오늘도 조심스레 문을 열고 그릇을 확인합니다. 현관 앞에 그 작은 새집에서 언젠가 새끼 울음소리가 들릴 날을 기대하면서요. 그러네요. 전 새집 보면서 그 생각은 못했는데 무언가를 끝까지 해낸 거네요, 새들이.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릴 텐데 적당한 나뭇가지를 찾느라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. 저걸 언제 다 했을까. 한종애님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. 지난번에 지구란 세트 노른자 하나도 안 비리고 정말 맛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지구란 <laughs> 아리백 계란 새하고 나눠 드신 걸까요? 노른자? 네, 한종애 님도 저처럼 흰자를 좋아한다고 하셨으니까 저 옛날에 계란 먹을 때, 지금은 안 먹는데 그때 흰자를 좋아했었거든요. 항상. 노른자는 새가, 흰자는 한종애 님이 사이좋게 나눠 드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한종애님 따뜻한 사연 감사드리고요. 또 새들이 오가면서 어떤 새인지 보이면 사연 또 보내주세요. 앞으로도 많은 분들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. 톡파원으로 사연이 채택되시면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, 한국농어촌공사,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.